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시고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모두 끄집어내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오니 그런 간절한 마음, 죄에서 멀어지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 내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고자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온전히 누리는 우리 귀한 학교 중등부의 모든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그리하여서 때로는 무너지고 때로는 알지 못하고 때로는 아파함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우리를 특별히 불러주셔서 이 학교 중등부 예배 가운데 함께하게 하셨으니 하나님, 이 귀한 시간 가운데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 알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믿는 믿음 간절히 가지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의 사랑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의 간절한 마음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아니면 안 된다고 간절하게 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간절히 구하오니 우리 몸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죄를 모두 끌어안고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도 이제 죄 없다 여겨지오니 하나님 아버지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한 번 더 기도할 텐데요. 우리 기도 제목 보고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신 예수님의 사랑 알게 하시고 우리가 연약할 때 승리하게 하신 예수님의 은혜를 알게 하소서. 아멘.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가 우리의 죄를 다 뒤집어 쓰시고 죽으셨기 때문이에요. 근데 우리가 뭐라고 예수를 안 믿어요. 근데 우리가 뭐라고 그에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우리가 가장 약할 때, 죄에서 무너질 수밖에 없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그 죄를 없애주심으로 인하여 죄에 무너지는 존재가 아니라 죄를 밟고 딛고 그 위에 서서 승리하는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 사랑하는 학교 중등부의 성도 여러분, 그렇게 사십시오. 죄에 매여 죄에 무너져 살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는 확신을 가지고 이 세상 가운데 승리자로 사십시오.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고 간절히 그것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번 더 간절히 주여 외치고 기도할 때 하나님, 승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에 물들고 죄에 매여 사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갑니다. 주여 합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 우리의 죄를 모두 뒤집어 쓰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깨닫고 그 사랑을 힘입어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간절히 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학교 중등부의 귀한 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함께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를 믿음으로 이 더러운 죄에서부터 벗어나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성령님과 동행하며 담대하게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연약해서 무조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죄에 무너지고 또 무너지고 또 무너지고 할 수 있으나 이제는 그 죄가 우리의 주인 된 것 아니요, 이제는 그 죄가 우리를 덮어쓸 수 없고, 이제는 그 죄가 우리를 뒤집어 씌울 수 없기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없어진 이 죄가 우리 안에서 다시금 살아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임을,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우리의 주인이 성령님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학교 중등부의 주의 자녀들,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한 마음으로 주의 앞에 기도하오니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그것을 기쁨으로 감사로 여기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귀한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그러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적국의 장수였던 나아만을 하나님이 시키셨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등지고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에서 멀어지고 있을 때 우리에게 이리로 오라고 내가 너를 살렸다고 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사랑과 그 복음에 매여 사는 우리 귀한 학교 중등부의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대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이 2순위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최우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간절히 구했습니다. 그러한 간절한 마음, 죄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 우리에게 주셔서 이제는 더 이상 죄에 묶이고 죄의 노예 아니요 우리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시고 하나님이시고 성령님이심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우리 귀한 중등부의 모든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아주세요. 우리 주님께 귀한 예물 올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내 삶의 주인, 나 비록 작은 손길이어도 주님을 인정하며 온 맘 드려요. 하나님은 내 삶의 주인, 나 비록 작은 손길이어도 주님을 인정하며 온 맘 드려요. 나의 가진 것 주님 주신 것을 알기에 언제나 이 시간 소중해. 하나님은 내 삶의 주인이시니 기쁜 마음 정성 다해 드려요. 기쁜 마음 정성 다해 드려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다시금 마음 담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번창되게 하시고, 이 예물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출석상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출석상은 일단 4주 동안 나온 친구만, 데려온 친구는 아니고요. 나온 친구만 있습니다. 아닌가? 일단 제가 호명할게요. 배다의 김지연, 박하랑, 황동빈 앞으로. 아무도 없어요? 하랑아 너 있잖아. 지연아 너 왔잖아. 왜 안 와? 빨리 나오세요. <laughs> 황동빈 왔나요? 네. 배다희 씨 오셨나요? 네. 자, 우리 하랑이 축복합니다. 지연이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셔도 됩니다. 네. <laughs> 이제 새 친구 등록하고 4주 다니면은 저희는 이렇게 시상합니다. 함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축복하죠. 우리 서로의 얼굴을 보고 함께 축복한 후에 우리 새 친구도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친구 얼굴 보면 함께 축복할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우리 이다미, 조서영, 김민서 축복하죠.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아멘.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아멘. 네.
잠시만요. 저희가 매주 이거를 뽑아야 된대요. 그래서 이번 주에 우리가 어떤 이벤트가 될지를 뽑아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매주 회장만 하면 또 좀 부담스러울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구호자 겸 부회장님 뽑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가면서 임원들이 한 번씩 계속 뽑을 거예요. 보지 말고 뽑으세요. 보지 말고 뽑으세요. 부정행위 할 수... 보지 말고 뽑으세요. 보지 말고 뽑으시라고요. 뭘 뽑았죠? 아하. 어? 좋은 건데요. 이닝 축소를 뽑았는데요. 인증 개수가 출석 곱하기 3입니다. 그러면은 네, 인당 3개만 하면 되는데요. 또 이렇게 하면 또 안 할 것 같아가지고 목사님이 D를 걸면 출석 곱하기 5가 됐다. 만약에 우리가 이번 주에 366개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445개를 했다. 그러면은 목사님이 간식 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알겠죠? 445개가 넘으면 간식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그래요?
네. 알겠죠? 다 안 하는 거 아니야? 하여튼 뭐 <laughs> 그렇게 하시죠. 네, 최선을 다해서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이크 좀 갖다 주세요. 무선 마이크 하나 어디 있을까요? <laughs> 부탁드려요. 제발요. 제발요. 빨리요. 후딱요. 어디 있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잠시만요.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진짜 미안합니다. 목사님이 이제 여러분들 큐티를 너무 잘하고 있는데요. 목사님이 바라는 건 이제 선생님들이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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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자발적으로 해서 숫자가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번 최선을 다해봅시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우리 이은비 부회장님 나오셔서 구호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구호 준비.
야!
주 말씀 있는 빛으로
이 시대 믿음의 세상을 밝혀라! 자, 오늘 박수로 함께 치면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말씀 있는
주 말씀 믿는 우리 이 세대 믿음의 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들, 어두운 세상 속 빛나는 빛이 되어 주님의 빛 비추리.
다시
1, 2, 3, 4. Shout to the Lord, 주님께 외쳐. Shout to the Lord, 세상에 외쳐. 예수 내 주, 난 주의 믿음에. Shout to the Lord, 주님께 외쳐. Shout to the Lord, 세상에 외쳐. 어두운 세상 속 난 믿음 지켜 주의 믿음에.
아멘. 목사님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도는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하는 시간입니다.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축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우리의 죄를 구하시고 사하시고 없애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믿음으로 그 믿음을 갖기로 고백하는 우리 모든 학교 중등부에 함께 예배한 주의 자녀들 머리 위에와 이 시간에도 세계 곳곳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며 그 삶을 내어드리는 모든 선교사님의 가정과 그 사역 위에와 오늘 학교 중등부에 처음 함께 예배드린 이다미, 조서영, 김민서, 더불어 4주 동안 잘 나온 박하랑, 김지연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마쳤습니다. 박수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공과 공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